벌써 넌 내가 편하니 웃으며 인사할 만큼 네 곁이 아닌 자리에 너를 보고 있는 게 왜 그게 행복한 걸까 친구라도 될걸 그랬어 모두 다 잊고서 다른 사람 만나는 널 보아도 슬프지 않게 그저 바라보고 있었어 한참 동안 네 옆에 그 사람까지도 잠시라도 더 보려고 다시 혹시라도 널 보게 되면 그땐 모르는 척 해볼게. 웃어도 볼게. 지금의 너처럼.